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 웃습니다. 다 우측생에 나는 다 고시에도 나 고봉조시 울시 이 사주가 굴곡이 굉장히 많은 사주야.
예,
될 듯 하면서도 일이 일사천리로 되질 않고 이때까지 초년, 초년부터 굉장히 힘들게 살으라는 사주를 갖고 있어 본인이.
예, 예,
어떻게 보면 부모의 덕도 없는 형국이고 가족 간의 우애가 없다.
예, 예,
너는 너, 나는 나, 다 따로따로 국밥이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내세울 게 없어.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울타리 안에 항상 갇혀있는 느낌이야. 내가 이렇게 볼 때. 뭔가 울타리 안에 이렇게 뭔가 갇혀있는 느낌. 굉장히 답답함.
예, 좀,
음. 그리고 올수, 내년수, 내후년까지는 본인이 어떻게 보면 삼재가 나가면서 본인이 혹시 죽으려고 생각했었어?
네, 예, 예, 목을 맸습니다.
어?
자살 시도를 하긴 했습니다. 강화시도.
직성이 굉장히 강하고 본인이 어떻게 보면 조상의 가물이고 우리처럼 신의 가물이 있단 말이야.
예.
무당의 그런 기운이 있다고.
그러니까 가위를 한번 눌렸을 때, 눌리고 나서 제가 이제 질환, 피부 질환이 생겼습니다.
어,
그리고
어,
안 좋은 꿈을 꾸고 한 이 년 뒤에 좀 안 좋은 데 갔다 오고, 그리고 너무 힘들어서 작년에는 목을 몇 개 맸었는데 그게 살 게 아니었는데 이상하게 살았습니다.
어, 어, 어. 조상이란, 조상이 이제 많이 타는 사주예요, 본인이.
예, 어,
그래서 이렇게 얼굴 뒤집히는 게 뭐냐면 별상, 집안의 수도로, 홍역으로 이렇게 갔던 조상이 앞을 서고 뒤를 서고 이래, 이런 지금 형국이거든요.
어, 예,
어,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지금 당장 무당을 해라 이게 아니라 우리처럼 무당의 그런 기운이 있다라는 얘기야.
예,
어, 그래서 본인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신 가물 때문에 되는 노릇이 없어. 다 죄다 꼬여야 돼.
예,
그리고 삼재 들어왔을 때부터 굉장히 힘들었어야 되고 관재수도 걸려야 되고 금전도 다 손재가 있어서 금전도 본인은 돈이 안 돼요.
예,
금전도 다 나가야 돼.
예,
벌긴 버는데 돈이 어디 온데간데 없이 다 없어져 버려.
예,
음.
그리고 직장도 한 군데서 이, 꾸준히 일을 못하고
예.
조금 하다 때려치고 또 다른 데 또 조금 하다 때려치고 본인이 그런단 말이야.
지금까지 제대로 된 직장도 많이 안 했을 뿐더러 어렸을 때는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화류계에서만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 그때 그것 때 빼고는 요즘 들어서 이제 그래도 착실하게 살려고 일용직 막 건설 현장 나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 뭔가 이게 계속 꼬이니까 뭐 하려고 해도 뭐 갑자기 팍 틀어져 버리고 아니면 돈이 나가든가 계속 이게 반복이 되니까 어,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조상 때문에 그렇다고. 집안에 산탈이 지금 산속에 바람이 불거든요. 그러면서 보시, 본인이 조상의 가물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조상들한테 자꾸 이렇게 치고 넘어가. 조상들이 자꾸 이렇게 친다고 본인 몸을. 그리고 안 좋게 자꾸 꼬인다고. 본인 사주가 조상한테 잘 대우를 해야 조상에서 도와주는 사주인데 제사도 이 집에는 고씨 집안에 제사도 안 지내요.
예, 예,
아예 그냥 조상에 덮어놓고 묻어놓고 아예 이렇게 조상 쪽에는 아예 신경을 안 써. 제사도 이 집에는 잘 지내야만 본인이 풀리는데 제사도 아예 그냥 덮어놓고 이런 벌전들 때문에 본인이 되는 노릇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다고.
예,
그리고 신기가 있으면요.
예,
신이 있으면 안 죽여. 그러니까 본인이 하루에서 일했던 게 우리랑 같은 사주기 때문에 어?
예,
같은 사주기 때문에 본인이 그런 데서 일을 하는 거야. 그리고 올수, 내년수, 내후년까지는 조금 답답하실 거예요.
어,
본인가, 본인이 사십 대 이후가 돼야지 조금 서서히 풀려.
예,
그리고 지금 예를 들어서 노가다를 한다고 해도 그 일이 쭉 가진 못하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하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될 거야. 계속 일 못할 것 같아, 노가다는.
어,
그리고 본인 체력적으로 힘들어서 허드렛 일 하기가 힘들어.
그래도 꾹 참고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또 뭔 계기가 생겨서 또 마음이 변사가 심해갖고 또 조금 하다가 또 때려치고 조금 하다 때려치고 이런다고. 근데 초년에는 고생을 많이 해야 되고 마흔자로 넘어가야지만 본인이 서서히 풀릴 것 같은데 일단은 제사를 잘 지내봐.
예,
그리고 이렇게 찾아온 것만 해도 우리 할머니가 용하대. 원래는 이런 데 잘 안 찾아다니잖아. 점, 그러니까 안 다니잖아.
거의 안 다닙니다. 예,
무당 선생님들이 얘기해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잖아.
예,
음, 아직 지금은 본인이 죽겠으니까 이제 온 거지.
예, 예,
그리고 또 본인은 내가 볼 때 아홉 수에 조심해야 돼요. 관재수 또 들어와. 항상 관이 끌고 다녀. 예를 들어서 이제 인덕, 인덕이 없다 이러잖아, 무당들이.
예,
근데 본인은 내가 잘해주고도 욕먹고, 그리고 배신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해요.
그래서 항상 사람 조심해야 돼.
예,
음, 인간 조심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본인 수가 어, 몸수도 굉장히 안 좋은 것처럼 보여지니까 건강검진 한번 해봐요.
예. 어.
건강검진 하셔야 돼. 해보셔야 돼. 부모님 양쪽에 계세요?
양쪽이 있는데 부모님하고도 연락이 끊긴 지 한 이 년 됐습니다.
그쵸? 예. 연락이 안 되는 것처럼 보여져.
예.
부모님하고. 굉장히 힘들겠다.
여기서 또 빠그라지면 진짜 완전히 멘탈이 나갈 것 같아서.
음, 돈 빚 빌린 거 있었어요?
아, 이게 노력, 예, 그것도 계속,
지금 그거 틀어 막느라 골 아프대, 본인이.
그래서 오늘 아침에 개인 워크아웃 신청하고 왔습니다.
회생?
파산은 아니고 이제 회생이랑 살짝 미친, 회생, 파산,
회생? 음, 틀어 막느라 아주 골 아프대.
예, 그것도,
그래서 내가 볼 때 이게 일이 지금 노가다가 아까 그랬잖아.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계속 지금 일이 반복적으로 쭉 일을 하는 것처럼 안 보이고 쉬었다가 또 하고 쉬었다 하고 이렇게 지금 계속 그러거든요.
예,
설비 같은 거, 인테리어 이런 거.
예,
그런 거 좀 배워서 그쪽으로 자격증을 따서 그쪽으로 나가면 돈 번다 소리가 나오는데 본인이 노력을 안 하잖아.
예,
안 돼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이러면서 노력을 안 하고 굉장히 게으르게 그렇게 하고 있으면 이게 되니? 그러니까 노력을 해야 힘들다고 해도 우리가 옹호해주고 안아주지. 본인이 노력도 안 하고 힘들어요 그러면 누가 알아주니?
예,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을 해.
예,
노력하고 살면 괜찮은데 본인이 여자 조심 항상 해야 돼. 여자 때문에 관재 끌고 나가는 음, 그런 수가 들어오니까 관재수 조심해라 그래요.
어, 예,
그리고 관재가 회생을 해도 우리는 관재로 와.
어,
법원에 왔다 갔다 해. 그게 이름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니까.
예,
회생하는 것도 관재수고, 근데 내년까지는 본인이 관재가 끌고 가기 때문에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 근데 절이나 이런 데 가면 좀 싸게 하거든요.
예,
어. 백중날 이제 합동으로 이렇게 모아서 한단 말이야.
아, 예, 예.
그러면 그렇게 해서 좀 조상들 좀 대우를 하거나 빌어 나가면 본인이 좀 살 길이 열릴 것 같은데.
어,
근데 이런 쪽에는 아예 그냥 관심이 없어서
관심 없어. 예.
좀 안타깝지.
아, 저 너무 답답해갖고 이거 신청을 한 거였거든요.
음.
뭐,
그래서 올수 내년수까지는 굉장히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 본인이.
아, 관제수는 그럼 서른아홉 가지는 계속 들어있는 거죠.
끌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매사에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
예.
음. 오늘의 공수, 예법대로 조상의 대우를 잘 합시다.